옛날 어느 날 나그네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한참 길을 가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나그네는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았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호랑이가 큰 구덩이에 빠져 있는 게 아니겠어요? 호랑이는 울면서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었어요.
나그네님, 나그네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를 도와주시면 평생 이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호랑이는 나그네를 부르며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러자 나그네는 좋아, 내가 살려줄게. 그런데 조건이 있다.
그게 뭐죠?
내가 구해줬는데 너 날 잡아먹으면 안 돼. 호랑이는 당연하다는 듯
아, 어떻게 나를 구해준 사람을 잡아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결국 나그네는 주위에 길고 튼튼한 나무를 가지고 와서 구덩이 밑으로 대주었습니다. 호랑이는 그 길고 튼튼한 나무를 잡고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호랑이가 구덩이에서 나오자마자
미안하지만 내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어쩔 수가 없네. 나그네 당신을 잡아먹어야겠어.
너무 놀란 나그네는 호랑이에게 아니, 널 구해주면 은혜를 갚겠다고 했던 녀석이 어떻게 날 그렇게 잡아먹으려고 하느냐?
미안하지만 아까와 지금은 상황이 달라. 며칠 굶었으니 내가 당신을 잡아먹어야겠네.
그러자 나그네가 말했습니다. 잠깐, 이건 너무 말이 안 되는군. 그러지 말고 저기 옆에 있는 소에게 한번 물어보자고. 호랑이 너의 생각이 맞는지.
나그네는 소에게 다가가 자초지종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소가 말했습니다.
나는 호랑이가 사람을 잡아먹는 게 맞다고 봐. 사람들은 나를 가지고 일시키고 때리고 내 젖에 우유를 가져가 놓고 마지막으로 날 잡아먹기까지 해. 사람들은 미워. <laughs> 들었지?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시지.
그런데 그때 지나가던 토끼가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왜 이렇게 숲이 소란스럽죠? 그러자 나그네는 토끼에게 조금 아까 호랑이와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토끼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호랑이 네가 어디 구덩이에 빠졌다는 거야? 호랑이는 아까 상황을 다시 재현하기 위해 구덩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야, 여기. 여기 내가 이렇게 빠져 있었는데.
그때 토끼가 갑자기 나그네에게 말했습니다. 나그네님, 됐어요. 이제 그냥 가셔도 돼요. 호랑이가 놀라서 말했습니다.
어, 뭐야? 날 두고 가는 거야? 난 토끼 네가 상황을 잘 모르겠다고 해서.
토끼는 호랑이를 보며 말했어요. 이 바보야, 꼴 좋다. 널 도와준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은커녕 나그네를 잡아먹으려고 해? 호랑이 넌 그 구덩이 밑에서 반성하길 바래.